뛰어, 겁먹지 말고. 그렇지.
응.
조심해서. 그렇지. 잘하고 있어, 계속.
우와.
겁먹지 마.
어이.
아야.
여기서 잠깐 멈춰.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내려. 여기 잠깐.
오른쪽, 그렇지, 잘했어. 그렇지.
여기서는 끌자. 저기 옆에 구, 약간 빠진 곳이 있거든.
어, 끌어.
거기로
형아가 위험하다 하면 넌 끌어야 돼.
끌어.
어, 끌어. 그냥 그래 가도 돼. 어.
거기로.
그래도 이쪽으로 해봐야 돼, 성찬. 네가 이쪽으로 안 해봐서 네가 자꾸 이쪽으로 하자 하려고 그런 거야, 왼쪽으로만. 오른쪽에 서서 끌으니까 좀 이상하지. 네가 안 해봐서 그래.
그렇지, 거기로 조심해서 내려와.
어. 됐어, 거, 거 타, 거기서. 어. 그렇지. 어. 거. 저 봐, 봐봐. <laughs>
오른쪽으로 내려야지, 오른쪽으로.
항상 높은 쪽으로 내려, 이쪽으로. 그럼 편해, 성찬아. 이거 아빠 봐봐.
오케이. 간다.
어.
여기도 조심해서.
습관, 습관인가 봐. 맨 왼쪽으로 내리네.
여기서 멈춰, 여기서.
성찬아, 이번에 오, 오른쪽으로 내려봐. 할 수 있나 보자, 오른쪽.
오른쪽으로 멈춰.
그거 봐. <laughs> 얘 진짜 습관이 안 돼서 또 왼쪽으로 내려. <laughs>
먼저 내려가. 성찬아, 여기는 끌자. 위험하니까.
성찬아. 타봐, 타봐. 네가 끌기 힘들면 그 상태에서 이렇게 했잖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끌면 돼, 이렇게. 이, 이, 이렇게 넘어가지 말고. 어.
그리고 저기 아래는 삼촌이 끌어주셔야 돼요. 저기 끄는 것도 어려워.
어, 어.
안 되는데?
경관 여기.
해봐, 다시 해봐.
야, 너 먼저 내려가.
타봐.
진짜.
응. 아니, 아니, 엉덩이 앞으로. 다리를 앞쪽으로. 안장 앞으로.
다리 앞, 앞쪽. 다리 안장.
안장 앞으로. 안장 앞으로. 안장 앞으로. 안, 안 돼? 어, 그렇지. 어, 그렇게. <laughs> 끌어. 끌자. 형아가 끌으래. 형아 말 잘 들어야 돼, 여기는. 어. 형아가 대빵이야, 여기서는. 저까지만 아빠 끌어줄게. 아우, 여기는 아빠도 못 내려가겠다, 위험해서.
어.
나, 나, 나. 그, 내려가, 내려가. 너 못, 못 끌고 내려가겠지?
야, 여기서 내려.
나와. 근데 너 끌고 내려갈 수 있겠어, 여기?
아니? 아니.
여기 조심해서 내려와, 내려올 때도.
여기 눈 있는데 안 미끄러워. 어, 눈이 있는데 안 미끄러워. 여기 경사 심하니까 조금만 천천히 내려오세요. 여기 페달링 좀 안 하고.
그렇지. 여기, 여기로 살짝.
야, 야, 비켜, 비켜.
이야, 역시 에스오야. 뭐 저래 누워있어도 이쁘고 요래 누워있어도 이쁘고. 오, 가자.
미끄러졌어.
멈춘 거야, 봐봐. 이리 가?
네.
네, 여기 눈이니까
어, 다 왔나?
아까 왔던 데, 올라왔던 데.
아까 거기네. 어, 가자.
여기 눈이니까 조심해서 속도 줄여 여기.
엄마 어디야?
아.
여기 앞에는 미끄러워.
야, 앞브레이크 잡으면 큰일 나, 성찬아.
왜?
이 눈이야, 눈.
아프리카가 뭐더라?
그거 천천히 내려가면 돼, 천천히.
여기 아프리카인가?
어.
진짜 조금씩 가봐.
속도 내지 말고 천천히 내려가면 돼. 브레이크만 천천히. 속도 내지 말고.
속도 내지 말고 천천히.
그 그대로 가, 천천히 그대로. 잘 탄다.
여기 얼음.
어.
여기 올라갈 때도 조심해서.
이리 왼쪽, 왼쪽, 왼쪽.
시간 보니까 한 번 더 가도 될 것 같은데 빨리. 음. 아저씨가 이거는 아직 천천히.
<laughs> 왜?
네.
왜? 방전? 방전이야?
아니요, 배터리 있는데 이거 가끔씩 이렇게 중간에 꺼져요.
야, 무슨
껐다 켜요.
아, 껐다 키면 돼?
그거 키를 가져가야 되네.
무슨
아, 메리도 안 좋네. 역시 에스오야.
저기 오래돼가지고 한번 타면 돼.
그러니까.
저는 오빠 언니 데리고 여기
어디, 이리, 이리, 이리.
흘러가지.
여기가 연습하기 편해가지고 여기 속도 많이 내지 말고 이 길이 더 편할걸.
어, 이리 와. 저. 응. 응, 가.
어. 어.
그대로 가면.
작긴, 아직 성찬이가 작구나. 자전거 커, 확실히. 페달에서 막 다리가 막, 신발이 막 그냥 떨어져. 아, <laughs> 난리다, 난리. 성찬 스탠딩에서 한번 페달질 해봐, 스탠딩에서.
힘들이 뭔데?
일어서서. 그렇지.
그냥 힘들어.
<laughs> 야, 너 전기 안 해, 지금?
아? 힘든데? 힘들어. 뭐 못해 와.
전기 되면 뭐가 힘들어? 네가 하는 거냐? 전기가 하는 거지. 아직은 자전거 크다. 오른쪽 올라가, 성찬, 오른쪽으로. 응. 마지막에 멋있게.
아, 여기로?
아니, 아니, 아니. 오호. 어.
오. 탔어 다 아래까지.